믿음, 모든 기적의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잠시 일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우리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이 이 희망의 메시지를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눈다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더욱 풍성하게 임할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공유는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행위를 넘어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 한 줄기 빛을 전하는 귀한 사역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믿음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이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마가복음 열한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견고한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삶의 무게가 우리를 짓누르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엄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들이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설계하셨습니다. 아무리 깊은 절망의 사슬에 묶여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믿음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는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으며 그 말씀은 영원히 살아 역사합니다. 썩지 아니할 씨앗인 이 영원한 말씀을 통해 우리는 거듭나고 놀라운 구원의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우리 믿음의 양식이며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끊임없이 성경의 권위를 깎아내리고 기적적인 이야기들을 인간적인 해석으로 축소하려 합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미리 준비시켜 놓으셨다고 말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 당시의 빵이 워낙 커서 수천 조각으로 나누는 것이 쉬웠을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빵 다섯 개가 한 어린 아이의 작은 도시락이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모든 불가능은 오직 우리의 불신앙이라는 한계 속에 존재할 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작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재단할 때 우리는 스스로를 가능성의 세계에서 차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길을 측량할 수 없으며 그 은혜와 능력은 무한하신 분입니다. 제가 벨파스트에 머물 때 한 형제가 깊은 근심에 잠겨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지난 오 개월간 마음에 큰 고통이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교회에는 모임 때마다 하늘의 축복을 불러오는 기도를 하던 한 노부인이 계셨습니다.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모두에게 큰 영감이 되었지만 오 개월 전 넘어져 넓적다리 뼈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의사들은 깁스를 했지만 오 개월이 지나도 뼈는 붙지 않았고 오히려 다시 넘어져 같은 부위가 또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를 따라 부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방 한쪽 침대에는 앙상한 모습의 노부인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는 의사들이 자신은 너무 늙어 뼈에 영양분이 없어 더 이상 붙지 않을 것이며 남은 생을 침대에서 보내야 한다는 진단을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그녀의 눈빛이 순간 반짝였습니다. 그러며 당신이 벨파스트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제 믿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땅의 어떤 힘도 제 다리뼈를 붙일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도 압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모습을 보는 것은 참으로 위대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때 사 년 동안 의자에만 앉아 한 걸음도 걷지 못했던 그녀의 남편이 소리쳤습니다. 나는 안 믿어. 절대로 믿지 않을 거야. 저는 괜찮다고 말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인의 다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번개처럼 그녀를 관통했고 그녀는 외쳤습니다. 내가 나았습니다. 저는 그녀를 돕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스스로 일어나 방 이쪽 끝에서 저쪽 끝으로 걸어다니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광경을 목격한 늙은 남편은 경악했습니다. 그리고는 외쳤습니다. 나도 걸을 테다. 나도 걸을 거야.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는 울부짖었습니다. 주님, 제가 한 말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일일이 기억하신다면 우리 중 누가 감히 그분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조건을 충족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저는 노인의 다리에 손을 얹었고 아내에게 임했던 것과 동일한 능력이 그의 몸을 통과했습니다.
사 년 만에 처음으로 그의 다리는 자신의 몸을 지탱할 힘을 얻었고 그는 집 안팎을 걸어 다니며 외쳤습니다. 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행하셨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고 받은 줄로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갈망의 자리에서 당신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한 번은 치유 집회에서 팔이 굳어 수년간 움직이지 못하던 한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에게 믿음이 있는지 물었고 그는 아주 많다고 대답했습니다. 기도가 끝난 후 그의 팔은 자유롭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만족하지 못하고 작은 통증이 남아있다고 불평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문제는 온전하지 못한 믿음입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다는 느낌을 먼저 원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신뢰의 자리로 이끌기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산을 옮기는 믿음에 대해 말씀하셨을까요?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이라면 그 어떤 것도 옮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의심하지 말라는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사랑에 빠진 두 젊은 남녀를 보십시오. 그들의 마음속에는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과 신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진실하다면 한 사람이 북쪽 끝에 가고 다른 사람이 남쪽 끝에 가더라도 서로를 향한 믿음은 변치 않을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신 새로운 삶 속에서 우리 마음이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으로 가득 찰 때 우리의 믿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분의 약속을 믿을 때 우리는 그분의 신성한 본질과 생명에 참여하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신부가 됩니다. 그분의 말씀은 영과 생명이 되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 안에 세속적인 것들을 몰아내고 신성한 것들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계시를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는 주시고 찾는 자는 찾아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위대한 사랑이 바로 오늘 당신의 연약함 속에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그 사랑입니다. 고통받고 있습니까? 무력함을 느끼십니까? 병들어 있습니까? 모든 은혜의 하나님, 사랑이 본질이시며 생명과 힘과 능력을 아낌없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분께 나아가십시오. 제가 스위스에 있을 때 경찰 두 명이 저를 체포하러 왔습니다. 무면허 의료행위로 사람들을 고친다는 혐의였습니다. 저와 함께 있던 형제는 경찰들에게 말했습니다. 잠시만요. 체포하기 전에 보여줄 것이 있습니다. 그는 경찰들을 데리고 그들이 아주 잘 아는 한 여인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 여인은 과거에 술에 취해 싸움을 일삼아 경찰서에 수없이 드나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형제가 말했습니다. 이 여인이 바로 당신들이 체포하려는 사람이 전한 복음을 통해 변화된 증거입니다. 그녀는 술에 취해 몸이 두 군데나 부러진 채로 우리 집회에 왔습니다. 전도자가 그녀에게 손을 얹고 하나님께 치유와 해방을 간구했고 하나님은 그녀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외쳤습니다. 맞아요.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하셨고 그날 이후로 저는 술에 단 한 방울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경찰들은 체포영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의사들이나 이런 일을 하게 놔두시오라며 혐오스럽다는 듯이 돌아섰습니다. 그것이 그들에 대한 마지막 소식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갇힌 자를 해방하시며 최악의 죄인마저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감히 영과 혼과 육을 온전케 하시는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복음을 멸시하시겠습니까? 많은 경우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는 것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비판적인 생각, 그리고 완고함입니다. 한 집회에서 성령의 임재를 기다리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펑펑 운 듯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처남에게 아주 모진 말들로 가득한 편지를 보냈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 아내에게 처남에게 용서를 구하는 편지를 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그를 어리석다고 했지만 그는 이건 하나님과 나 사이의 문제야 라며 편지를 썼습니다.
치유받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처럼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품고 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도 당신을 용서하실 것입니다. 수년 전 마음속에 들어온 작은 원망이 당신의 믿음을 마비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빛 가운데로 가져오십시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모든 죄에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뉴질랜드에서 열린 집회에서는 수많은 치유의 간증들이 있었습니다. 십육 년간 고통의 순교자처럼 살았던 한 부인은 패혈증으로 뼈만 앙상하게 남았지만 기도를 통해 즉시 치유되었습니다. 귀가 들리지 않고 시력이 나빴으며 척추가 휘었던 사람도 온전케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앓아온 고관절 질환으로 한쪽 다리가 삼 인치나 짧았던 사람은 두 다리의 길이가 같아졌고 갑상선종을 앓던 사람은 손수건을 통해 치유되었습니다. 우리의 귀하신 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한 모든 것이 되십니다. 죄사함, 질병의 치유, 성령의 충만함은 오직 한 근원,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으로 충만하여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로 돌아오신 예수님께서는 그 사역을 제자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은 초대교회의 사도들뿐만 아니라 멀리 있는 자들, 곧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이들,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약속된 것입니다. 어느 날 제가 맹장염으로 죽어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의사는 수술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한 젊은이와 나이든 부인이 찾아와 제게 안수하며 악한 영을 꾸짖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그 순간 고통은 사라졌고 저는 즉시 치유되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일어나 제 일터로 향했습니다. 잠시 후 의사가 찾아와 텅 빈 제 침대를 보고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곧 시신이 되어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저는 오늘날까지 살아있는 시신이 되어 전 세계를 다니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온시티에서는 결혼을 앞둔 한 젊은 여성이 맹장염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희망이 없다고 말했고 어머니는 절망에 빠져 머리카락을 쥐어뜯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집에 들어가 소녀를 위해 기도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영을 내쫓았습니다. 소녀는 외쳤습니다. 저 나았어요. 십 분도 채 되지 않아 소녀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구원과 치유의 능력으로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당신이 믿기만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맛보지 못한 이유는 불신앙이 그 축복을 도둑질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조명 없이는 말씀을 들어도 깨달을 수 없고 읽어도 그 생명을 나눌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집회가 끝난 후 온몸에 종기가 나고 병으로 망가진 한 젊은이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두 곳의 병원에서 쫓겨났다고 했습니다. 그는 구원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지만 저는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그 끔찍한 질병을 예수의 이름으로 저주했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저 나았어요. 따뜻한 기운이 느껴져요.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제가 묻자 그는 당신의 기도요 라고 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예수님입니다. 그러자 그는 외쳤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를 구원하소서. 그 젊은이는 그 자리에서 구원받고 치유받았습니다. 얼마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까? 얼마나 놀라우신 예수님이십니까? 억압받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때로는 소리쳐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과 말씀은 우리 안에 숨겨진 모든 어둡고 부정한 것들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망치고 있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찾으시도록 내어드릴 때 해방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용서와 치유, 구속과 해방, 그리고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바로 여기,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에게 영원한 만족을 줄 것입니다. 모든 것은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늘 아래 사람을 구원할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여섯 사람이 병든 성공회 목사를 위해 기도하러 갔습니다. 그들은 야고보서 다섯 장 십사 절에 따라 기름을 붓고 기도했지만 즉각적인 치유가 나타나지 않자 실망했습니다. 그때 한 형제가 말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예수의 이름을 속삭입시다. 그들이 함께 모여 예수, 예수, 예수라고 속삭이기 시작하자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계속해서 그 이름을 부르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기쁨은 커져갔고 이름은 더 큰 소리로 울려 퍼졌습니다. 마침내 침대에 누워있던 목사는 스스로 일어나 옷을 입었습니다. 비밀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병든 사람에게서 눈을 떼고 오직 주 예수님 자신에게만 몰두했습니다. 그들은 그분의 이름에 담긴 능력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제가 웨일즈의 한 높은 산에 올라 기도하던 날 하나님께서는 제게 가서 나의 나사로를 일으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는 사 년간 병상에 누워 숟가락으로 음식을 받아 먹어야 하는 한 형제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가 그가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사람이라기보다 뼈 위에 가죽만 씌워놓은 모습이었습니다. 그에게는 한 톨의 믿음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일곱 사람을 모아 그를 위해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 여덟 명은 그 방에 들어섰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위에 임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의 침대 주위에 둘러서서 기도하는 대신 오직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무릎을 꿇고 예수, 예수, 예수라고 속삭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다가 걷히기를 다섯 번 반복했지만 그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능력이 임했을 때 그의 입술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마음속의 완고함을 회개했습니다. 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게 하소서. 그가 이 말을 하자 주님의 능력이 그를 관통했습니다. 침대가 흔들리고 그가 몸을 떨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을 모두 아래층으로 내려보내고 그가 스스로 일어나 옷을 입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계단을 내려와 자신이 어떻게 치유되었는지 간증했고 그 지역 전체에 소문이 퍼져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의 간증을 듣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의 이름, 그 이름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돈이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믿음과 성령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자 그의 발과 발목이 즉시 힘을 얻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는 당신을 변화시키고 치유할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우리 모두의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믿기만 한다면, 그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모든 대가를 치르셨음을 보기만 한다면 당신은 자유롭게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구원과 생명과 능력의 유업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어떤 인생이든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다가가 물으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은 오늘 당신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어쩌면 당신은 지금까지 모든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당신의 오랜 고통을 아십니다. 당신의 모든 문제를 아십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자비를 베푸실 기회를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당신이 믿기만 한다면 구원받고 치유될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믿나이다. 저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한 번은 육 년간 다리병으로 고통받던 의사를 만났습니다. 저는 그를 위해 기도했고 그는 치유받았습니다. 또한 매일 발작을 일으키던 아이와 암에 걸린 여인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그의 백성을 이끌어내셨을 때 그들 중에는 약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그런 백성을 원하십니다. 아이는 더 이상 발작을 일으키지 않았고 여인은 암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불가능을 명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는 순종했고 즉시 힘을 얻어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그를 다시 만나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죄와 질병 사이에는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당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것을 버릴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만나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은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열린 문을 통해 들어와 당신을 구원하고 치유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죽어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고치셨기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성령으로 우리에게 세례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십니다. 시험이 닥쳐올 때 그것은 당신을 더 위대한 자리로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으십시오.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당신에게 모든 시험을 이길 힘을 줍니다. 오늘 당신의 유업을 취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그분의 말씀 위에 굳게 서시겠습니까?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넘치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아픔과 상처가 치유되고 막혔던 길이 열리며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이 부르기 전에 응답하실 준비가 되어